걱정됩니다. 오진심 씨가 저를 걱정해주고 위로해주는 만큼 저도 이제 그러고 싶습니다.
그 말은 제가 예전보단 좀 더 특별해졌다는 의미인가요?
네. 네, 권정록입니다. 아, 예, 판사님. 승소 판결문 공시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그동안 힘든 재판 함께 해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을 위해 푹 쉬시죠.
가만. 내일을 위해라니? 내일 뭐 특별한 날이기라도 해? 헉! 고백하려고? 하긴 아까 전화만 안 왔어도 고백할 분위기였다. 어? 아, 나 뭐야. 아, 뭐야. 내일 고백한대. 좋은 아침이에요. 좋은 아침이에요.
왔어요?
아, 좋은 아침이에요.
윤서 씨 뭐 기분 좋은 일 있나?
글쎄요. 응? 어디 가셨나? 헉, 웬 꽃? 설마 변호사님?
쉽게 물러날 것 같지 않던 추위가 떠나가고 어느새 따사로운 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아, 우리 변호사님 너무 서정적이시다. 보잘것없이 작은 선물이지만 큰 마음으로 준비한 것이니 기꺼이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잘것없긴요. 얼마나 소중한데. 힘드셨겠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기에 한 여인이 억울한 희생양에서 희생양? 임윤희 씨 재판을 맡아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대한여성단체 대표 이영호.
아, 보셨습니까? 아, 꽃이요? 여성단체에서 보내신 건데 저는 꽃을 별로 안 좋아해서 오진심 씨 보라고 여기 놔뒀습니다.
아, 그렇구나.
대표님께서 사건 브리핑하게 다들 모이시래요.
알겠습니다. 준비해서 가시죠.
자, 브리핑하기에 앞서서 임윤희 사건을 아주 깔끔하게 해결한 우리 로펌의 희망, 우리 로펌의 보석 같은 존재, 우리 권변에게 박수 한번 쳐주자고. 어?
그만들 하시죠. 감사합니다.
쑥스러워하기는. 어? 이게 또 우리 권변의 매력 아니겠어? 어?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자고. 이번에 우리 로펌에서 상지동 사건을 맡았잖아. 아주 중요한 사건이니만큼 권변한테 브리핑을 한번 듣고 다 같이 의견 한번 들어보자고.
네. 브리핑에 앞서 먼저 피고인의 사진부터 보시겠습니다.
뭡니까? 아니 왜 우주 여신 윤서 씨 사진이?
대체 윤서 씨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무슨 죄라? 그건 바로 내 마음을 훔쳐간 절도죄, 아름다움으로 내 두 눈을 멀게 한 상해죄, 하루라도 못 보면 가슴이 아파서 살 수 없게 만든 살인 미수죄까지. 저는 오진심 씨가 반드시 무기징역을 선고받아 평생 제 옆에서 아무데도 못 가게 만들 겁니다. 오진심 씨, 이런 제 마음을 받아주십시오.
잡아가세요. 당장 잡아가세요.
윤서 씨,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은 반드시 이렇게 잡혀갈 거예요. 반드시. 그렇게 되도록 우리 권 변호사님이 꼭 만드실 테니까요.
윤서 씨 진짜 엉뚱하네요.
그게 우리 윤서 씨의 매력 아니겠어? 어? 비주얼은 아주 완벽한데 행동은 아주 엉뚱발랄한.
좋게 봐주시니까 감사합니다. 나쁜 새끼 저거.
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